안녕하세요.
버팔로.
지훈이의 미국 여행입니다.
네.
아, 오늘은 저희가 지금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북쪽으로 해가지고 일단 지금 베가스에서 한 1시간 정도 떨어져 나왔고요. 길가잖아요.
네.
네, 오프닝만 먼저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출발하죠.
네.
예.
I'm running your way, but you push me away. Your lifeline, losing, ooh, losing your mind.
자, 뒤에 멀리 예, 멋있는 뭐죠, 저희가 이름이?
음, 뒤에. 그쵸. 샌드할로우, 샌드할로우 Lake인데 state park 주립공원이죠.
음.
유타 주립공원이에요.
유타 주립공원.
예, 거리도 멀지 않고 지금 여기가 저희가 이제 들어가려고 했더니 이제 여기도 역시 에, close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resident only, 유타 사람만 들어가게끔.
뭐 안, 안 되는 건 아니야. 신, 신기하게 또, 또 local 사람들은 또 들어오라고 하네요. 예, 예, 예.
그러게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막 호수도 있고 뒤에 눈 덮인 산도 보이고 안쪽에 beach라고 돼 있는 데는 막 그 Pink Sand Dune Beach라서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오픈되면은 와서 영상을 한번 제대로 확실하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음. 음, 음. 음. Sand.
네, Pink Sand Dune 거의 Pink Sand 똑같네요.
예.
그죠?
여기는 저 sand가 이렇게 쫙 흘러내려오는 거에 밑에 그냥 호수까지.
음, 그지?
진짜 예쁘다.
네, 이쁘네요.
아쉽네요. 한번 들어가고 싶었는데.
아쉽죠, 그죠? 네.
예.
뭐 이거 오늘 처음 와봤는데 뭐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렇게 집어놓고 어, 영 오픈되면은 저희가 한번 또 full 영상으로 한번
음, 음. 예, 예. 그쵸. 나중에 오픈되면 다시 한번
And I'm not
full
오죠.
here
영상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to hear you say you're fine. I can take the pain you hold insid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t get this off my mind. Does it own you, control you? Let me in, I'll help you out. I won't lose you this time. Can I feel your kryptonite?
자, 음.
오늘 영상 찍으러 나와가지고요.
그렇죠.
좀 잠깐 들렸거든요. 이게 이제 유타에서 넘어올 때 애리조나 여기서 이제 한, 한 오 분만 가면 이제 네바다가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유일하게 유일하게 이제 그 로또 티켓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예, 샀거든요.
음.
십 불어치.
이거 백오십억 맞습니까?
예, 백사십오 million이니까 한국 돈 얼마예요?
어. 아, 천오백억이네. 백오십억이 아니라 천오백, 천오백.
그렇죠. 그래서 이거 맞으면 이제 준이하고 저하고 오백억씩 나눠 가졌거든요. <laughs> 오백억씩 나눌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제 샀고요. 저만 산 건 아니고요. 쟤는 이제 쟤도 샀어요.
예, 예. 저희가 원래 오늘 지금 저기 애리조나 넘어 유타 쪽에 있는데 촬영을 하러 왔는데, 에, 거기가 이제 오픈이 돼 있어가지고 와, 이게 여기는 유타는 오픈돼, 오픈돼 있구나 그러고 왔는데, 그러니까 유타에 사시는 그쪽 지역 주민들만 들어갈 수 있고, 에, 타주 사람들은 못 들어가더라고요.
네. 네. 너무 좋다. 그치.
지금 저희는 그 앞에까지 갔다가 그냥 다시 돌아왔습니다.
못 들어, 들어가지 말라.
근데 모르겠어요.
네.
오늘 영상은 제대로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냥 일단은, 예, 아직 뭐 베가스 들어갈 때까지 중간중간에 뭐 서가지고 여기 한번 여기저기 한번 서면서 뭐 이것저것 담아보도록 할게요.
아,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네. 네. 커피 맛있어?
음,
음.
역시 커피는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어, 거기다 우리는 취향이 또 심플 시럽만 집어넣잖아.
그쵸.
그렇지.
단순해서 그래, 단순.
그런가?
어.
헤이즐넛을 넣는 사람은 뭐야?
아, 이게 복잡한 사람이.
아, 왜 그래요? 우리 구독자들도 헤이즐 많이 쓰실 텐데.
아, 헤이즐넛은 약간 복잡한 거예요.
<laughs>
에이비형, 에이비형. <laughs>
갑자기 왜 에이비형 준이한테 아주 재밌는 혈액형에 관한 얘기를 재밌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쵸.
아, 미국에서는 뭐 혈액형 그런 얘기로 얘기를 나누진 않잖아요.
혈액형이에요. 미국은, 미국은 혈액형을 모르잖아요. 아, 미국 혈액형 아, 안 가르쳐 주잖아요. 왜 안 가르쳐 줘요?
어, 왜 안 가르쳐 주는 거야?
애가 태어나면 혈액형을 안 가르쳐 주는 이유는 어, 엄마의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지에 대한 거에 대한 그 이야기 베, 그 베이스이기 때문에.
응. 아, 역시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
예, 그쵸.
아,
어, 이게 우리 그때 왔던 그,
네.
아, 여기 또 다 닫았네.
시골 뷔페.
아, 시골 뷔페.
맞네, 맞네.
아, 시골 뷔페.
아, 또 오늘 하나 먹고 싶은데 안 되네.
지금 계속 이렇게 주춤하고 있으니까 일단 다음 달 오월 달에는 좀 다 풀렸으면, 우리가 적어도 이제 마스크 쓰고 가서 찍더라도 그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손발은 좀 풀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조금 해요.
응. 그렇지. 네.
그래야지 우리도 좀 준비해서 어 적어도 이제 이 올해 후반기 쪽에는 좀, 예, 많이 해야 되니까.
많이 올려야죠. 네.
I can't take the pain you hold insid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t get this off my mind. Does it own you, control you? Let me in, I'll help you out. I won't lose you this time.
자, 일단 나갔다 왔고요.
네.
오늘은 저 우리 안 가봤던 이제 유타 쪽으로다가 예, 이쁜 데를 찾아서 가긴 했고, 오늘 스팟을 받고 다음에 여름에 예, 한번 찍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쁜 데를 찾긴 했죠. <laughs> 네. 네. 풀 영상으로 한번 어, 올려야죠.
예, 그쵸. 아, 일단 오늘 좀 아쉬운 게 이제 거기 가가지고 이제 안에 못 들어가서 예, 영상을 제대로 못 담아가 좀 그런데, 일단은 뭐 그냥 답사했다?
네. 그렇죠.
라는 정도 느낌?
네.
이제 쿼런틴 한 이제 이 주 남았잖아요.
이 현재로서는 이제 이 주 뒤에는 오프닝 한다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 그쵸. 이제 이 주 남았으니까 마지막 이 주 알차게 뭐 보내고 나서, 예, 그때 되면 저희가 이제 오월 달부터 또 준비해야 되는 게 많으니까.
네. 네. 무지하게 바쁘죠, 또 이제.
예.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 I feel your kryptonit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Here to hear you say you're